혹시 서울에서 뉴욕까지요? 음, 지금의 딱 절반? 한 칠 시간 만에 도착한다면 어떨까? 이런 상상 해보셨어요? 이게 뭐 아주 먼 미래의 얘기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. 지금 그런 시도가 아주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.
네, 맞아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가 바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지도 모르는 그 나사의 새로운 초음속 항공기 엑스 오십구에 대한 기사입니다. 이게 그냥 단순히 빠르기만 한 비행기가 아니고요. 조용한 초음속 비행, 이걸 목표로 하고 있죠.
그렇죠. 조용하다는 게 핵심인데 어, 이 기사를 보면 나사랑 록히드 마틴이 같이 개발하는 거잖아요. 이 엑스 오십구의 가장 최신 소식, 특히 그 지상 활주 테스트 시작했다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더라고요. 기대가 커요, 확실히.
그래서 이번에는 이 엑스 오십구가 도대체 왜 이렇게 중요하게 다뤄지는 건지, 또 구체적으로 어떤 음, 기술적인 어려움을 넘어야 하는지, 그리고 우리가 과거에 그 콩코드 있잖아요. 그 사례에서 뭘 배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아, 저는 그 부분이 제일 흥미로운 것 같아요. 바로 그 소음 문제요. 예전에 진짜 하늘의 제왕이었던 콩코드, 근데 결국 운항 중단했잖아요. 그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소닉 붐. 아시겠지만 엄청난 충격과 소음이었죠. 근데 엑스 오십구는 이걸 해결하겠다고 덤비는 거고요.
정확합니다. 네, 콩코드의 그 전례를 생각해보면 아, 그럼 엑스 오십구는 과연 그 실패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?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. 기술적으로 성공하는 건 물론이고 이게 또 상업적으로도 성공해야 하니까요. 여기서 바로 나사의 그 조용한 초음속 기술, 퀘스 미션, 이게 왜 중요한지가 딱 드러나는 겁니다. 이름 그대로예요. 소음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제일 큰 과제인 셈이죠.
기사를 보니까 엑스 오십구는 마하 일 점 사, 이게 시속으로 하면 한 천사백팔십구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던데요. 이 속도면 진짜 뉴욕에서 런던까지 세 시간 반, 서울에서 뉴욕도 칠 시간 안쪽으로 갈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더라고요. 이야, 정말 획기적이긴 하네요.
속도만 보면 정말 대단하죠. 네. 그리고 최근에 아주 중요한 단계에 들어섰어요. 그 캘리포니아 팜데일에 있는 공군기지에서요. 첫 번째 저속 활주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합니다. 이게 뭐냐면 비행기의 기본적인 뭐 조향이라든가 제동 시스템 같은 거 지상에서 잘 움직이는지 확인하는 과정이에요. 첫 비행 전에 반드시 거쳐야 하는 거죠.
아, 네네. 그 테스트 소식 저도 봤습니다. 이제 그럼 이륙하기 전에 마지막 단계, 그 고속 활주 테스트를 앞두고 있다, 뭐 이런 얘기더라고요. 점점 속도를 높여가면서 실제 이륙 상황이랑 비슷하게 점검하는 거겠죠. 올해 안에 첫 시험 비행이 목표라니까 어쩌면 진짜 곧 하늘을 나는 걸 볼 수도 있겠어요.
하지만 음, 역시 가장 큰 관건은 소음 통제 능력입니다. 콩코드는 마하 이, 훨씬 빨랐죠. 근데 지상에서 들리는 그 어마어마한 소음 때문에 육지 위로는 초음속 비행이 금지됐었거든요. 게다가 운용 비용도 비싸고 요금도 비쌌고요. 결국 그래서 이천삼 년에 운항을 중단했죠.
엑스 오십구가 아무리 기술적으로 좋아졌다고 해도 이 소음 관련 규제를 만족시키고 또 경제성, 이걸 확보 못하면 상업 노선에 투입되긴 어렵습니다. 현실적으로.
그렇군요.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아무리 대단해도 실제 법규라든가 어떤 시장의 벽을 넘어야 하는 거네요. 아, 조용한 초음속이라는 말이 그냥 붙인 말이 아니라 진짜 이 프로젝트의 성공이냐 실패냐를 가르는 뭐랄까 핵심 요소다. 이런 의미로 들리네요.
바로 그 점입니다. 네. 엑스 오십구의 임무는 그냥 빨리 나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. 초음속으로 날 때 생기는 그 소닉 붐을요, 사람이 거의 못 느낄 정도로 아주 낮은 쿵 하는 소리 수준으로 줄이는 그 기술 자체를 실증하는 데 있습니다. 이 데이터를 가지고 규제 당국한테 자, 보세요. 이 정도면 육상에서 초음속 비행 금지하는 거 다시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설득하는 게 최종 목표 중 하나예요. 아직 구체적인 시험 비행 날짜가 안 나온 것도 아마 이런 기술 검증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, 정리를 좀 해보자면 나사의 엑스 오십구는 마하 일 점 사라는 속도로 장거리 이동 시간을 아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실험용 항공기고요. 최근에 첫 지상활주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첫 비행에 한 걸음 더 다가섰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하지만 가장 큰 숙제는 여전히 소음 문제입니다. 콩코르드의 역사가 분명히 보여주잖아요. 기술적인 완성도, 이거 중요하지만 그것만큼이나 소음 규제를 만족시키고 경제성을 확보하는 게 필수적이라는 거죠. 엑스 오십구가 정말로 조용한 초음속 비행 능력을 증명해낼 수 있을지 이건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.
만약에요. 진짜 만약에 이 기술이 성공적으로 상용화가 된다면 이게 그냥 단순히 뭐 해외여행 빨라진다, 이걸 넘어서서요. 국제 물류라든가 아니면 긴급 구호, 비즈니스 출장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시간하고 공간의 제약을 엄청나게 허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생활 방식 자체에도 꽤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?
그렇죠. 그런 직접적인 변화도 크겠지만 한번 이런 상상도 해보면 어떨까요? 이 모든 기술적, 경제적 장벽들을 다 넘어서서 정말로 조용하고 빠른 초음속 비행이 일상이 된다면요. 그때 우리가 지금은 예상하지 못하는 어떤 사회적인 혹은 문화적인 파급 효과가 나타날 수 있을까? 어쩌면 그냥 빨리 이동한다는 그 차원을 넘어서서 사람들 간의 교류나 관계 맺는 방식 자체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가 시작될지도 모르는 일이죠.